엠에스씨와 머스크가 결성한 투엠이 환경 규제에 대응하고 서비스 정시성을 높이기 위해 감속 운항에 나섰습니다. 투엠은 아시아 유럽 항로에서 투입 선박을 늘려 운항 속도를 낮추는 방식의 서비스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이 항로 여덟 편에 총 아홉 척, 십칠만 오천 티유의 선박을 추가 투입해 정시율을 개선하고 국제해사기구의 탄소집약도 등급 규제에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투엠은 이번 조치로 일부 노선에서 운항기간이 최대 이틀 정도 늘어나지만 정시성은 높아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와 함께 북미 항로의 체선과 병목 현상도 개선한다는 구상입니다. 해운업계의 선원 부족난이 심화되는 가운데 정부가 승선, 근무기간 단축, 유급 휴가와 선원 비과세 확대 등의 국적 선원 유지 방안을 수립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선원 일자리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외항상선, 근무 선원의 휴가 주기를 국제 평균 수준으로 높이기 위한 노사정 협의를 추진합니다. 또 현재 삼백만 원 한도에 외항상선 원양어선 선원 비과세 범위 확대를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승선 근무 기간을 단축하는 방안도 도입합니다. 정부는 해양대 졸업 후 해기사 삼 급 면허를 딴 뒤 일 급으로 올라가는 데 걸리는 기간을 현재의 십 년에서 칠 년 이하로 줄일 계획입니다. 팬오션이 전통적 주력 사업인 벌크선에서 벗어나 엘엔지 운송과 연료 공급 시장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팬오션은 현대미포조선소에서 일만 팔천 세제곱미터급 친환경 고효율 엘엔지 연료 공급 선박을 뉴프런티어 투호로 명명했습니다. 이 선박은 팬오션이 영국 쉘과 체결한 장기 계약에 투입되는 첫 신조선으로 미국 멕시코만 해상에서 직접 ship to ship 방식으로 엘엔지 추진선의 연료를 공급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메이프 재임대 방식으로 도입한 중고선 뉴프런티어 원호는 벙커링선으로는 처음으로 계약하고 유럽에 투입됐습니다. 이란이 최근 이 년간 아라비아해를 지나는 상선 스무 척을 대상으로 나포시도 등의 공격 행위를 한 것으로 나타나 해운업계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칠월에도 유조선 두 척을 대상으로 나포하거나 공격을 했습니다.
미국 해군은 중동 호르무즈 해협 인근 오만만에서 유조선 두 척을 대상으로 나포를 시도했던 이란 해군의 유조선 나포를 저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해군 함정은 칠월 오일 석유화학제품 운반선 티알에프 모스와 원유 운반선 리치먼드 보이저호를 나포하려고 했지만 미국 해군의 개입으로 실패했습니다. 한편 지난 사월에도 두 척의 유조선을 억류한 바 있습니다.